안녕하세요. 구팡 후기입니다. 상품 후기가 오백 개 이상인 좋은 상품만 선정했습니다. 상품 구입 주소는 내용 더보기에 남겨둘게요. 정말 살면서 이런 간편한 방수 테이프를 왜 이제 알았을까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떨어진 변기 몰딩을 수리하려고 구매했는데 이게 웬걸? 변기 테두리뿐만 아니라 화장실, 베란다, 창문, 주방 등 어디에나 사용할 수 있는 만능템이었습니다. 화이트 색상이라 어디에 붙여도 깔끔하고, 어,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건 물론이고 접착력도 강력해서 수리 전문 기사를 부를 필요도 없었습니다. 솔직히 손재주 없는 제가 딱 삼십 분 만에 작업을 마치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자랑할 정도였으니 말 다 했죠. 모두 이렇게 깔끔하게 혼자서 했다고? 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처음 사용해보니 한 롤로도 충분히 넉넉했고 네 번 정도 더 사용할 수 있는 양이었어요. 특히 사용하면서 느낀 건 테이프 가운데 접힘선이 있어서 직각이 지거나 굴곡진 부분에도 부착하기가 쉽다는 점이었습니다. 손으로 매끄럽게 밀어주기만 하면 공기도 들어가지 않고 깔끔하게 밀착되어 결과물이 예술이었어요. 반려묘가 실리콘을 할퀴거나 물어뜯는 바람에 집이 엉망이 된 친구도 이 테이프를 추천받고 바로 구매해서 저처럼 만족하더라고요. 정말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제품이라 다 떨어지면 또 구매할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 테이프가 완벽하기만 한 건 아닙니다. 타일 위에서는 접착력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오래 지속되지 않았고 손에 끈적임이 남는 부분도 아쉬웠어요. 하지만 이 부분은 일회용 장갑을 착용하고 작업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냄새도 약간 났지만 환기하면 금방 사라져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무엇보다 방수 효과가 워낙 뛰어나고 쉽게 떨어지지 않아서 작은 단점은 충분히 감수할 수 있었습니다. 사용하면서 진짜 이런 제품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웠고 가격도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합니다. 리모델링을 꿈꿀 필요 없이 간단하게 셀프로 보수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이 제품 덕분에, 어, 집안 곳곳이 깔끔해져서 청소 스트레스도 확 줄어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재구매해서 다른 부분도 보수할 예정입니다. 구팡후기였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